여기요. 네. 이 커피가 잘못 나왔는데요. 아, 아 죄송해요. 아, 제가 금방 책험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아. 아, 선생님, 여기. 죄송해요. 제가 맥스로 준비했어요. 감사합니다. 네. 다음에 올게요. 네. 死우 어? 다음에 가 올게요. 또 오세요! 관리인 넘 38975번 출근. 나의 시작해. 의미를 찾아주는 사람이잖아요? 그렇지. 겠 이제 막 멋진 일 나의 하을 찾을까 언제나 다시 만날 수 있을까? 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분이 어떠신가요?